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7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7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저와 함께 성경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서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제목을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차례인 출애굽기 이제 7장 8장은 드디어 모세가 그의 형 아론과 함께 이제 바로 앞에 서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모세에게 힘을 주시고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나도록 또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와 아론이 지금 나이가 모세는 80이요 형 아론은 83세인데 형 아론이 그 애굽에서 뭐 하던 사람이었어요? 노예였잖아요. 노예. 그 바로 왕의 밑에서 벽돌 구우라면 굽고 그냥 밥 주는 밥 먹으면서 있던 노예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모세는 어땠습니까? 애굽의 왕자였긴 했었지만 그거는 40년 동안이었고 나머지 40년은 광야에서 지는 그냥 노동자였어요. 양치기 노동자. 근데 이 두 사람이 그 제국의 휘황찬란한 바로, 그 영광 가운데 있는 바로, 그 권세 있는 바로, 그 앞에 가면 내가 지금 파리 목숨이 돼서 당장 죽을 수 있는 그 권세자 앞에 나갈 때 얼마나 이게 두려움이 많겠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오늘 이제 대언자인 아론까지 딱 붙여가지고 이제 바로에게 이제 가게 하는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말씀까지 주시냐면 바로가 쉽게 너희들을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바로가 마음이 강팍해져서 내가 강한 손을 펼치고 뻗쳐서 많은 재앙과 심판을 내려도 바로가 마음이 완강해져서 쉽게 너희들을 가도록 하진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빼내서 하나님이 구출해서 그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이 심판과 모든 재앙을 겪으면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애굽 백성과 바로에게만 여호와이신 것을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제일 처음에는 누구에게 자신이 여호와인 걸 나타내셨죠? 자신의 백성 모세에게 나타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누구냐면 여호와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인데 그 여호와의 뜻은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존재하는 자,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을 만든 창조자, 모든 만물을 만드신 창조자라면 그분에게는 모든 창조 세계보다 더 큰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을 이름 안에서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시해 주신 여호와인 줄, 여호와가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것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바로를 심판하고 애굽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고 심판하시면서 그들이 여호와인 줄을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내가 나만이 참신이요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역시 바로에게 갔지만 하나님이 예언해 주신 대로 바로는 너희가 누구길래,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길래 가라 오라 하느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다시 어떻게 하라 그랬죠? 쫓아내버렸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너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겠다고 완강하게 말합니다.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재앙을 지금 바로에게 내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말로 해서는 듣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그리고 참신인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 7장과 8장에서 네 가지의 재앙이 나옵니다. 첫 번째 재앙은 피의 재앙. 나일강이 물이 피로 변해버리는 그런 재앙이 있었고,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입니다. 온 바로의 궁정과 그 애굽 사람들의 모든 집집마다 개구리가 창궐해서 사람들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이한 자연현상이죠. 개구리가 적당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온 땅을 뒤덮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재앙이 되는 거죠. 세 번째는 티끌을 날려서 온 애굽에 이가 생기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도 이가 달라붙고 모든 짐승들에게도 이가 달라붙으니 이게 얼마나 고역이고 괴로운 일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이제 그 재앙이 파리 재앙입니다. 그래서 온 파리떼가 그냥 파리 몇십 마리 몇백 마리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한 재앙은 그냥 파리가 어디서 날라온지 그냥 군대처럼 떼가 돼서 사람들에게 달라붙고 음식에 달라붙고 일할 때 달라붙고 이게 얼마나 성가신 일이에요. 이것이 재앙으로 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린 이 재앙들이 다 자연과 관계된 일들인데 여기엔 다 뜻이 있습니다. 이 애굽에는 다신론이었어요. 여러 신들을 믿었습니다. 우리 조상들도 부뚜막신, 무슨 나무신, 돌 밑에 가서 돌신, 뭐 하늘신, 우물가에서 신, 하여튼 정화수를 떠놓고 우리도 우리 조상들도 계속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산신령께 빌고 무당 찾아가고 이렇게 우상이 많았지 않습니까? 우리 민족도. 그와 같이 지금 애굽 땅에도 신이 너무 많았어요. 귀신들께 숭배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이 재앙을 내리신 이 모든 나일강도 그렇고 그다음에 파리 재앙, 이 재앙, 개구리 재앙, 이들이 다 우상의 형상이었습니다. 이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이 섬기는 신을 알고 있잖아요. 이들이 다 거기다 의미를 붙여서 우상으로 만들어 놨던 것을 하나님은 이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들은 너희들을 살릴 수도 없고 오히려 너희들을 이렇게 괴롭게 하고 너희가 우상을 섬기면 이런 재앙 가운데 있다는 걸 오히려 얘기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우상들의 형상을 따라서 이렇게 재앙을 내렸습니다. 특별히 첫 번째 피재앙은 나일강은 그 이집트의 젖줄이었단 말이에요. 나일강에서 물이 풍성하기 때문에 그 물로 농사도 짓고 자신들도 먹고 마시고 그렇게 풍요하게 살 수 있었는데 자신들의 풍요의 근원, 자신들의 생명의 젖줄인 나일강이 피가 돼버린 사건은 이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충격적인 사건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거예요. 참신이 누구냐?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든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여호와는 이 나일강에 샘물이 넘쳐나게 할 수도 있지만 순식간에 피로도 만들 수 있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이다. 이거를 이들의 먹고 사는 문제에다가 재앙을 주시면서 심판을 주시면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게 뭐냐면 바로가 너무나 마음이 강팍해서 이런 재앙을 다 보고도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주질 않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7장 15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예, 같이 보겠습니다. 네, 7장 15절은 아니고요. 잘못 읽었네요. 8장 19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출애굽기 8장 25절 28절도 보겠습니다. 바로가 모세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마지막 한 절을 더 봅시다. 출애굽기 8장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네, 하나님이 예언하신 것처럼 바로는 이 재앙 앞에서도 마음이 완강해져서 강팍해져서 하나님의 백성들 보내지 않는데 이 바로가 하는 그 말을 우리가 오늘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바로가 들어주는 척 하면서 어떤 제안을 하냐면 너희가 광야로 들어가서 제사하지 말고, 한마디로 애굽을 떠나서 제사하지 말고 이 애굽 땅에서 제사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죠? 그 명령을 오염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애굽 땅을 떠나서 사흘길쯤 들어가서 광야에 가서 내가 지정해 준 곳에서 제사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중에 지정한 곳이 바로 시내산이었죠. 그곳에서 제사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 율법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다 어젠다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데 마귀를 상징하는 이 바로는, 마귀는 바로가 어떻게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도록 거기에 가라지를 집어넣고 오염을 한단 말입니다. 너희가 좋다. 하나님께 예배해라. 그러나 이 땅에서 해라. 그런데 모세가 딱 거절하죠. 이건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광야에 가서 예배하겠다. 그랬더니 어떻게 나오냐면, 이 바로가 어떻게 나오냐면, 그럼 멀리는 가지 마라. 멀리는 가지 말고 최대한 이 근처에서 가까이서 예배해라. 그 소리도 뭐냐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한 명령과 위배된 내용이에요. 이제 오늘 말고 다음 주에 우리가 읽을 본문들에 보면 바로가 어떻게 유혹을 하냐면, 계속 새로운 제안을 하냐면, 그러면 남자들은 놓고 가라. 여자들과 아이들만 데리고 가서 예배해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타협을 하게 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하게 절대적으로 순종하지 못하도록 유혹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고 배워야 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로 했고 이제 하나님 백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바로와 같은 원수 마귀는 어떻게 우리 안에 속삭이냐면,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닌 이 말씀을 변질시킨단 말이에요. 마치 창세기 때 창세기 그 3장에 보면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으면 아담과 하와에게 정녕 죽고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뱀이 와서, 마귀가 왔죠. 사탄이 와서 아담과 하와를 꼬시기를, 하와를 먼저 유혹했죠. 너희가 죽지 않는다고 거짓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죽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그 창조자 하나님이 나일강에 매일 생명의 물을 주시다가도 하나님의 명령으로 나일강이 피로 변하면 그건 죽음의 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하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첫사람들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가 이 과일을 먹으면 죽는다고 했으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 거기에 대해서 정면으로 대적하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마귀는 거짓 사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리시키고 이간시켜서 죄를 짓게 하게 한 거죠. 하와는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 죽지 않을 줄 알고 선악과를 먹고 자기도 먹고 남편도 먹게 하고 다 죽게 된 거죠. 여러분, 그 첫사람의 죄가 아직도 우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원죄라고 그래요. 원죄. 그래서 그 원죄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죄를 매일 우리가 삶 속에 짓는 거예요. 그건 자범죄예요. 자범죄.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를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게 아니라 이미 원죄를 갖고 죄의 피를 가지고 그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죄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죄를 짓는 거예요. 아기 때는 비교적 순수하고 또 자기 의지가 아직 없을 때니까 죄를 지을 확률이 아주 적죠. 그러나 우리 의지가 생기고 우리가 이제 청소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왜 그렇게 부모에게도 반항하고 세상에도 반항하고 권위자에게도 반항하고 분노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음란해진지 아십니까? 누가 그것을 학교 가서 가르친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이 죄성 원죄가 있기 때문에 이 이제 우리의 의지가, 우리의 지정이와 우리 뜻이 바로처럼 강팍해지고 강해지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범죄들을 계속 짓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마귀가 이렇게 바로처럼 우리가 죄를 짓도록 충동하고 격동하는 역할을 한단 말입니다. 처음에 어떻게 바로가 공격했습니까? 처음에는 어제 본 말씀에서는 고난을 줬죠. 마귀가 고난을 주죠. 시험을 주죠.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 시험과 고난을 줘서 아, 하나님 믿어도 다 소용없다. 고난에서 날 건져주지 않는구나. 고난이 더 심해지는구나. 이렇게 낙담하게 하고 실망하게 하고 좌절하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게 첫 번째 마귀의 계획입니다. 전략입니다. 그게 안 통하면 지금 오늘 바로가 했던 것처럼 마귀의 두 번째 전략은 뭐냐면 우리를 살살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믿지 말라는 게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해도 괜찮아. 용서해 주실 거야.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주신 말씀에 대해서 자꾸 변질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읽어나가는 기록된 말씀, 이 말씀이 절대적인 명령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선악과를 먹지 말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명령을 지키며 살고 그 명령을 우리가 불순종하면 죽는 그 말씀이에요. 동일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이걸 하지 마라 저걸 하지 마라 말하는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가 매일 읽어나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신단 말입니다. 네가 내 말대로 살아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살아라. 나의 말에 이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어렵다 할지라도 너희는 나를 믿음으로 이제 나는 너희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이 되었기에 순종하라고 명령하시는데, 원수 마귀가 계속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거나 이 정도만 해도 되겠지 하면서 이 말씀하고 위배되는 내 스스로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내가 옳게 여기는 방식으로 마귀의 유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유혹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이겼지요. 모세는 타협하지 않았어요. 모세와 아론은 타협하지 않고 아무리 바로가 타협을 요구하고 은근히 이들에게 이렇게 해도 된다는 식으로 요구를 해도 굳건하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세와 같은 순종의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유혹이 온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혹이 올 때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아, 지금 바로가 모세 아론을 꼬시듯이 이 사탄이, 마귀가 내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나를 이렇게 실족하게 하는구나. 여러분, 지금 바로의 말을 듣는다면 당장은 무슨 큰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바로하고도 잘 지내고 바로가 더 이상 괴롭히지도 않고 우리는 하나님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수 있으니까 다 좋지 않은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게 착각해서, 모세가 많이 착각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애굽을 떠나지 않았다면 어떤 것이 주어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 땅은 그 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눈에 보이는 괜찮은데 이렇게 타협해도 별일 안 일어나는데 이것을 보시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기로 한 이 영혼 육간의 복을 내가 못 받는구나. 내가 구원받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고 구원의 통로가 되지 못하면 우리는 당연히 사명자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나를 기다리고 내가 복음을 전해주길 기다리고 나의 기도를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내 주변의 나의 가족들과 내 친지들과 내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이 구원의 역사가 흘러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이 재앙과 심판의 과정을 통해 애굽 백성에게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만이 오직 창조자이시며 권능을 베푸시는 능력자이시고 모든 만물의 왕이 되시는 것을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나타나시게 하시는 그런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나타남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의 나타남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